안녕하세요. 보통 사람들에게 희망과 혁신을 동기부여하는 유튜브 대학의 이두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플러스 일 자기혁신 편으로 은퇴 이후 노후의 삼 대 재앙을 막아야 산다라는 아주 중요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즘도 살기가 정말 어렵잖아요. 자, 은퇴 이후 삼, 사십 년 긴 시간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여러 재앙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반드시 막아야 하는 이 삼 대 재앙을 알아보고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오십 대 중반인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유비무환이란 말이 정말 섬뜩하게 와닿습니다. 자, 그것을 미리미리 막으려는 노력을 게을리 한다면 우리 인생의 시나리오는 반드시 언해피 엔딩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절대 그러면 안 되잖아요. 자, 한번 끝까지 들어보시고요. 은퇴 후 삼, 사십 년 이상 긴 시간이 건강하고 이 행복한 노후가 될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을 찾는 시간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첫 번째는 질병 재앙입니다. 자, 세월의 장사가 없다는 말을 많이 하는데요. 저는 이 말을 정면으로 반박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그 방법을 찾으려고 하고 그 실천을 통해서 세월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자는 사십 대 이후, 남자는 오십 대 이후 나이를 떠나서 어떻게 자신을 관리하느냐가 무척 중요합니다. 아주 단순한 일례로 사십 대인 남자도 겉으로는 젊어 보이지만 몸속 혈관 나이는 육십 대 이상이 될 수도 있고요. 나이는 오십, 육십 대 이상이지만 혈관 나이는 사십 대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 육십 대인데 혈관 나이가 칠십 대 이상인 분이 계시다면 자, 노후의 질병을 피해갈 방법이 있을까요? 자, 정말 헤아릴 수조차 없는 수많은 질병이란 놈이 반드시 발목을 잡을 거고요. 삶의 질은 물론이지만 그나마 남아있던 이 노후 자금까지도 모두 탕진하게 만들지도 모릅니다. 저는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위해서 별도로 시간을 내거나 아, 비용을 지출하지 않는 방법을 만들고 그것을 꾸준히 실천하고 있는데요. 그 효과가 정말 완벽합니다. 우선 출퇴근 시간에 매우 매우 천천히 뛰는 슬로우 러닝을 실천하고 있는데요. 또는 업무를 보는 사이사이에 자투리 이, 삼 분 시간을 내어서 벽이든 어디든 잡고 팔굽혀 펴기를 일 회에 오십에서 백 회 이상 정도를 합니다. 아, 대략 하루에 이삼백 번 이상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또는 앉아서 업무를 보거나 잠자기 전에 이 폐활량 증진을 위해서 단순히 아랫배가 볼록 나오게 하는 깊은 호흡법, 이 복식 호흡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냥 일상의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실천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 효과나 즐거움 그리고 성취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자, 너무너무 좋은데요. 아무튼 이 년 또는 사 년 전 건강검진 수치보다 모든 분야에서 백 퍼센트 이 정상 수치로 개선이 되었는데요. 더욱더 중요한 것은 일상에서 틈틈이 습관적으로 실천할 때마다 기분도 컨디션도 매우 좋아지는 것을 곧바로 느낄 수 있어서 자, 이젠 안 하고는 못 배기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좋은 습관의 놀라운 힘입니다. 자, 아무튼 스트레스가 쌓이는 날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의 보통사람 유튜브 대학 티비 건강학과 코너 영상에도 모두 자세히 제시되어 있습니다. 꼭 보시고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마 멀지 않아서 저에게 매우 고맙다고 말씀하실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것은 저의 자랑이 절대로 아니고요. 우리의 보통 사람들을 위한 강력하고도 진정성 있게 동기부여하려고 하는 저의 의도임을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두 번째로는 빈곤 재앙입니다. 자, 첫 단추인 질병 재앙을 막으셨나요? 자, 그러면 빈곤 재앙을 막을 수 있는 큰 힘을 얻으신 건데요. 자, 인생이 마음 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누가 대신해 줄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오로지 자신만이 이 좋은 습관으로 이 순서적인 힘을 키웠을 때만이 가능한 일입니다. 자, 노후에 빈곤하지 않는 방법은 이미 수많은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모두 제시되어 있는데요. 우선 그것을 간단히 정리하자면 대체적인 두 가지 주요 핵심은, 자, 첫 번째로 자녀 교육에 묻지마식 투자를 하지 말자는 것이고, 자, 두 번째로는 자녀 결혼 자금에 부모된 마음이란 도의적인 본능으로 지나치게 퍼붓지 말자는 말인데요. 저도 그것에 크게 동의합니다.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자영업을 하더라도 시설이나 위치, 규모 등으로 승부를 보려는 생각으로 무리한 비용 투자를 해서는 절대 안 되고요. 아, 작더라도 자신만의 노하우나 정성 또는 장인정신으로 입소문을 낼 수 있는 그런 방향의 이 자영업의 주안점을 잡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하나 더 추가로 말씀드릴 것은 설사 지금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분이라 하더라도 자신이 하고 있는 특정 분야나 또는 자신이 잘할 수 있는 분야에 관련된 책을 읽으면서 지식이나 소양을 쌓고요. 자격증 취득, 노하우 만들기 등을 통해서 이 자신만의 특정 분야의 역량을 집중적이고 지속적으로 쌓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자, 뭐든지 하루아침에 되는 것은 없잖아요. 아직은 급박하지 않고 시간이 남아있을 때 허송세월을 보낸다든지 자기 개발이나 혁신을 소홀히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노후가 좀 기나요? 자신은 물론 가족을 위해서라도 좀 더 긍정적이고 이 적극적인 의지나 힘을 내어주세요 라고 여러분을 동기부여하고 싶습니다. 저의 경우에도 자녀를 초중 때에는 학원을 거의 안 보냈고요. 집에서의 공부 분위기나 공부 마음을 북돋아 주는 것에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물론 나중 결혼 등에서도 자식에 대한 도의적인 본능보다는 자녀와 합리적인 대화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자영업을 하고 있지만 거의 다 중고나 저비용의 투자 또는 최저의 경비 지출을 하고 있고요. 중요한 것은 고객에 대한 정성과 서비스, 진로 승부를 보는 전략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요즘 같은 최악의 코로나에도 안정되고 편안한 운영을 하고 있는 이유기도 합니다. 또한 긴 노후에 할 일을 위해서 제가 겪어온 분야에 대한 지식이나 경험을 책이나 유튜브에 축적해 가고 있는데요. 준비를 시작하고 실천한 지 일 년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되었지만 좀 어설프더라도 책의 내용도 거의 완성이 되었고요. 또한 유튜브 수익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다양한 재능도 키워지고 있고요. 여러 가지 수익 아이템도 생겨나고 있어서 참 좋습니다. 자, 이렇게 쭉 몇 년을 더 간다면 반드시 좋은 열매가 맺힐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누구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고위험에 노출되지 않으면서 꾸준한 방향을 정하고 소신껏 앞으로 나가다 보면 반드시 뭔가는 열매가 생기는 것이 삶의 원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 세 번째로 소외재앙입니다. 연세가 많이 드신 분들의 경우에는 아침에 눈을 뜨면 어디 갈 데가 없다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친구를 만나 술 한잔 하거나 등산을 하거나 여행을 하는 것도 하루 이틀이잖아요. 자, 이 소외재앙은 뭐 질병재앙이나 빈곤재앙보다는 삶의 치명도가 낮을지는 모르지만 좀 더 의미 있거나 즐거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미리 준비해야 하고 생각해 봐야만 합니다. 이 소외재앙을 막을 수 있는 것은 부부도 아니고 자식도 아니고 친구도 아니거든요. 핵심은 바로 자기 자신의 취미나 재능을 키우는 건데요. 아, 저의 경우에도 유튜브가 저의 지식이나 경험을 담아서 노후에 쭉 즐겁게 해나갈 일이고요. 또는 저는 얼마 전에 노래방 기기를 사다 놓았는데요. 노래 연습을 하려고요. 엔조이 힐링도 인생에서 꼭 필요한데요. 노래를 아주 잘하는 것은 아니지만 유튜브의 노래 기술이나 방법을 가리키는 것도 많더라고요. 자, 나중에 노래하는 친목 단체를 구성할 수도 있고 또는 그것을 재능으로 봉사를 할 수도 있잖아요. 저를 아는 사람이 들으면 속으로 비웃을지는 몰라도 아무튼 대단한 것을 떠나서 아주 작은 일이라도 이 자신만의 취미나 재능을 미리미리 준비해보는 자세도 매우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세월이 참 빠르지요. 그러나 분명한 방향을 정하고 준비해 나가는 사람에겐 인생을 즐기기엔 우리의 삶은 참 긴 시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질병재앙, 빈곤재앙, 소외재앙을 대처하는 방법의 정답은 없겠지만 이 중요한 것은 그냥 가만히 있다간 반드시 어떤 재앙이든 한두 개 이상의 노후 재앙으로 인생의 시나리오가 언해피 엔딩으로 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혹시 세계의 재앙이 한꺼번에 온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생각만 해도 정말 끔찍합니다. 자, 이것은 돈이 많고 적은 문제도 아니고요. 돈이 많은 사람도 나름의 문제가 생기고요. 가난한 사람은 더더욱 문제가 생길 테지요. 자, 그러나 미리미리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마음으로 뭔가를 실천하려고만 한다면 크든 작든 자신만의 행복한 인생 시나리오를 만들어 나가는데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모두 모두 화이팅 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새로운 주제로 힘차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의 보통 사람들과 생산적이고 행복한 소통을 하기 위해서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